고창신협은 고창 지역에 성행하던 고리채를 타파하기 위하여 1974년 11월 24일 조합원 26명, 출자금 33,866원으로 창립하였습니다. 46년이 지난 2020년 말 고창신협 조합원은 7,767명으로 늘어났고 자산 1,330억 원, 당기순이익 5억 2천만 원으로 14년 연속 흑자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창신협은 공제사업에서 전국 5군 1위 5회, 친절미소 경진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하였으며 2016년부터 2020년까지 5년 연속 신협중앙회 경영평가 우수상을 받는 등 전북을 리드하는 조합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고창신협 조합원 여러분과 함께 노력하여 이루어낸 자랑스러운 결과입니다. 고창신협은 더불어 잘 사는 고창을 만들기 위해 여러 사회공헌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조합원들의 건강과 건전한 여가 생활을 위하여 볼링대회, 산악회, 골프회, 그리고 어머님들의 일상생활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노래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난 한 해 조합원 여러분의 협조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신축년에도 고창신협 발전과 조합원 여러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가족 같은 마음으로 정성을 다하여 조합원님을 따뜻하고 친절하게 모시겠습니다.
서로 믿고 의지하여 더 나은 미래를 만드는 고창신협. 고창신협의 노력으로 더욱 행복한 고창을 만들겠습니다.